안녕하세요. 일러스트레이터 세릴입니다. 그림 그리는 분들은 이런 고민에 한 번쯤 빠져보셨을 거예요. 내 그림은 왜 이렇게 인기가 없을까? 내 그림은 왜 이렇게 개성이 없을까? 내 그림은 왜 이렇게 매력이 없을까? 저도 한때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요. 이를 극복하기 위한 방법에 대해 문의 주신 분이 계셔서 관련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저는 심리학 전문가도 아니고 멘탈 전문가도 아니지만 30년 동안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한 사람으로서 그림에 흥미를 잃고 손을 놓게 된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좋겠다는 마음입니다. 다만 각자에게는 각자의 방식이 있음을 인지하고 영상 봐주시길 바랄게요. 그림 그리는 사람에게 내 그림은 왜 인기가 없을까? 와 같은 고민들, 저는 이걸 인정욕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인정욕구라는 단어의 뜻을 알아야겠죠. 좀 더 정확히 말하자면 타인의 인정을 받아서 자신의 부족한 점을 채우고 싶은 욕심 정도로 해석하고 있고요. 시작부터 뼈 때리는 말해서 죄송해요. 하지만 이걸 이해하고 스스로 인정하고 받아들여야만 이 문제가 해결되기 때문에 서두에 깔고 가겠습니다. 이제부터 좀 더 자세히 설명해 볼게요. 사실 인정욕구는 자연스러운 거고 사람이라면 누구나 가질 수 있는 감정이지만 과해지면 타인을 신경 쓰느라 정작 나를 돌보지 못해 스스로가 힘들어져요. 특히 내 그림은 왜 이렇게 인기가 없을까와 같은 고민들은 바닥이 없는 늪과 같아서 빠져들면 빠져들수록 스스로에게 고통을 끊임없이 선사하는 악순환의 고리입니다. 점점 자존감과 자신감을 갉아먹거든요. 그래서 이 생각의 늪에서 빠져나오기 위한 노력들이 필요합니다. 스님이 속세의 욕심을 버리고 도를 닦다 보면 깨달음의 경지에 다다른다고 하죠. 이것과 비슷한 느낌이에요. 인정욕구를 잠재우기 위해서는 이 속세의 욕심을 버리고 내면에 있는 나를 봐야 해요. 타인의 인정을 바라기보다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해 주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마음챙김이 복합적으로 이루어져야 하는데요. 혹시 마음챙김이라는 단어를 처음 들어보셨을까요? 마음챙김이라는 말은 흔히 말하는 멘탈 관리와 같은 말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림을 꾸준히 그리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이 뭘까? 라고 묻는다면 많은 분들이 멘탈이라고 말씀을 하실 거예요. 저도 정신건강이 0순위, 몸 건강이 1순위라고 생각합니다. 내 그림의 개성, 매력, 인기 이런 단어들에 현혹되지 말아야 해요. 겉으로 드러나는 단어 자체만 보고 있다 보면 정말로 돌아봐야 할 것이 보이지 않게 된답니다. 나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나에게 정신적인 고통을 주는 것이 무엇인지 핵심을 찾아내고 그걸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스스로 길을 찾아야 하거든요. 그림 그리는 행위를 계속 유지해 나가려면 마음챙김, 즉 멘탈 관리가 제일 중요합니다. 지금까지는 누구나 머리로는 알고 있지만 쉽게 행동할 수 없는 정론법에 대한 이야기를 했어요. 누구나 하루 종일 공부만 하면 서울대에 갈 수 있을 거고, 누구나 하루 종일 그림만 그리면 프로가 될 수 있을 거예요. 이게 정론법입니다. 당연한 사실이고 이미 알고 있는 사실인데도 그걸 꾸준히 실천하는 게 어렵기 때문에 중간중간 고통의 늪에 빠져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림 그리는 사람은 멘탈 관리도 함께 가는 친구라고 생각해야 해요. 그래야 이 고통의 늪에서 빠져나와 계속 그림 그리는 걸 지속할 수 있으니까요. 이제부터는 제가 터득한 멘탈 관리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간단하게 세 가지만 말할게요. 첫 번째, 이너 피스의 중요성. 두 번째, 감사하는 마음 갖기. 세 번째, 그림 실력 향상시키기. 우선 목차를 이렇게 뽑아보았습니다. 첫 번째, 이너 피스의 중요성입니다. 마음챙김 멘탈 치유의 최종 목적지는 이너 피스입니다. 이너 피스란 것은 내 안에 내가 두 개로 분리되어 넌 더 열심히 해야 돼. 이 정도면 할 만큼 했어 하고 싸우던 것을 멈추고 화해를 시키는 걸 말해요. 본격적인 멘탈 치유를 하던 때에 저는 자존감이 낮은 게 가장 큰 문제라고 여겼고, 그래서 자존감 상승을 위해 이런저런 노력을 해보았어요. 그리고 자존감이 올라가자 이너 피스를 얻으며 자연스럽게 대부분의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너 피스를 얻기 위해서는 자존감을 키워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자존감이 올라가면 나의 못난 점조차도 그냥 나다라는 사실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내면의 평화가 찾아오게 되고, 이렇게 이너 피스를 찾게 되면 일상생활 속 사소한 일들 하나하나에서 행복과 감사와 기쁨을 느끼게 됩니다.
이너 피스와 관련하여 자존감 상승과 평상시 멘탈 관리하는 법은 나중에 자세하게 따로 영상을 만들게요. 내용이 엄청 길거든요. 우선 여기서는 나를 괴롭히는 것은 오직 나 자신뿐이다 라는 말을 꼭 기억해 주세요. 두 번째, 감사하는 마음 갖기입니다. 내 그림을 좋아해주는 분이 정말로 단 한 명도 없을까요? 트위터에 그림을 올렸을 때 리트윗이 하나도 없고 마음이 한 개도 안 찍히나요? 지금까지 살면서 그림에 대해 칭찬해준 주위 사람이 정말 단 한 명도 없었을까요? 잘 생각해보면 그렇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거예요. 친구이기 때문에 예의상 칭찬해준 것뿐일 거라고 생각하며 다른 사람의 의도를 함부로 재단하는 건 좋지 않아요. 마음의 악마는 자신의 상상이 만들어내는 거랍니다. 타인의 말은 들은 그대로 받아들이면 되고 숨은 의도가 뭔지 궁금해하며 확대 해석 또는 축소 해석하지 않도록 늘 주의해야 합니다. 내 그림을 좋아해주는 사람이 세상에 단 한 명밖에 없다면 그 한 명에게 사랑과 감사를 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 마음이 힘든가요? 그럼 이 힘든 마음을 누군가에게 감사하는 마음으로 덮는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가슴 깊이 사랑을 느끼고 그에 대해 감사를 전하는 것은 사랑과 애정을 주고받는 행위거든요. 싹트는 사랑 속에서 다시 즐거움과 생기를 찾을 수 있게 됩니다. 많은 소통 창구를 만들고 친구를 만들고 즐거운 대화를 나누면 좋아요. 내 그림을 좋아해주는 사람이 얼마나 고마운가요? 그 사람을 좋아해보려고 노력해볼 수 있잖아요. 저는 적극적인 리액션을 하여 사랑에 대한 감사와 보답을 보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그림 실력 향상시키기입니다. 결과보다는 과정에 집중하는 게 좋아요. 결과적으로 실력 향상이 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자신이 무언가를 시도해봤다는 걸 느끼고 자신을 칭찬하고 인정해주는 걸 반복하는 게 핵심이니까요. 만약 실력이 향상되는 결과가 잘 이루어진다면 뿌듯함과 설렘, 충족감, 만족감 등을 느끼며 기분이 좋아질 거예요. 그 밝은 에너지를 주위에 또 표현해보세요. 주위에 자신의 그림을 좋아하는 사람이 늘어나게 될 거예요. 이렇게 선순환의 고리를 만들어가게 됩니다. 하지만 시도를 해봤으나 결과적으로 실력 향상이 되지 않는 경우도 있잖아요. 괜찮습니다. 과정이 중요한 거니까요. 시도를 해봤다는 것 자체로 나 자신은 이미 한 발짝을 내디딘 거예요. 아주 사소한 것이라도 좋아요. 오늘은 그림이 잘 그려지지 않아서 휴식을 했다. 오늘은 재충전의 날이니까 내일은 더 힘낼 수 있을 거야. 이 정도도 좋아요.
자신의 작은 노력을 작다고 무시하지 마시고 크게 부풀려 칭찬해 주세요. 노력한 자신을 인정해 주는 겁니다. 긍정적인 마인드 탑재가 되도록 훈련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반복하다 보니 저는 자연스럽게 좋아졌습니다. 제가 너무 뻔한 얘기를 했지요. 이 정도는 그림 그리다 멘탈이 힘들어 쉬어본 경험만 있다면 누구나 이미 알고 있는 사실일 거예요. 조금만 생각을 변화시키면 가질 수 있는 마인드인데 그 조금의 생각을 바꾸는 게 참 쉬운 일이 아니죠. 운동하고 산책하고 명상도 꼭 해주세요. 건강한 몸에 건강한 정신이 깃들게 해야 합니다. 그럼 잃었던 즐거움을 자연스럽게 되찾을 수 있게 될 거예요. 우리 다시 그림을 즐겁게 그릴 수 있을 때까지 모두 힘내시길 바랄게요.